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어, 수요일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늘의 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최근 들어서 어, 오늘의 일기 잘 만들지 않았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좀 오늘의 일기, 일기보다는 일기에 쓴 내용도 좀 없었고요. 그리고 또 다른, 어, 다른 제가 관심 분야가 있어서 그 분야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음, 좀 소홀하게 됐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어, 저, 제에게 기쁜 소식도 좀 많이 있습니다. 어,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요. 지금, 어, 예전에 좀 적었었는데 지금 열아홉 분이 계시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에 대해서 봐주시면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그 조회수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그 피씨에 연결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최근에 저는 건강하게 잘 지냈고요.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뭐 프리미어도 공부도 하고 뭐 저작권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이제 이거저거 공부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음, 제가 최근에 만들어진 게 이제 황령산 올라간 해맞이 영상이 올라왔었고요. 그리고 해맞이 영상이 끝나고 이제 최근에 좀, 어, 많이 보신 영상이 이제 핫 버추얼 키보드 사용법이랑 그리고, 어, 크롬 확장 기능 많이 보셨고요. 그리고 저작권의 자유로운 사진 노래 다운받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보셨습니다. 어, 음, 이, 뭐, 조회수로 이제 비교하면 이제 상당한 분들이 많이 보셨어요. 어우, 정말 많은 분들이 <laughs> 보셔주셔서 뭐 너무 감사한데, 일단 뭐, 음, 다양한 나라 국적에서 보셨고요. 그리고 트래픽 소스에 보면 제 영상들이 유튜브 추천 영상, 그리고 기타 출처 채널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유튜브 채 하면 정말 쟁쟁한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 중에 제가 들어갔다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. 음. 뭐 트래픽은 이렇고 일단 뭐 상당히 많은 <laughs> 분들이 봐주십니다. 정말 감사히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혹시 또 유튜브 혹시 하시면, 하시는 분 중에서 뭐 이 부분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뭐 언제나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 쪽지나, 쪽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친절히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이제 영상은, 어, 피씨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앞으로의 방향은 지금 제가 계획하는 방향은 이렇습니다. 어, 저작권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. 저작권에 관련된 방, 어, 자료를 좀 올리려고 합니다.
한국은 아직까지 저작권에 대해서 아직까지 어떻게 정확히 명시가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뭐 하면 안 된다는 부분이 너무 강합니다. 하지만 이 사회에서는 한국이 인터넷이 가장 발달되어 있고 전송 속도가 이렇게 빠른 사회에서는 뭐 뭐 하면 안 된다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도 사람이 할 수 있을까? 어, 범법자가 되지 않은 해서 합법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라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. 그 방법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해야지 앞으로, 앞으로 더 많은 문화 컨텐츠가 발생할 수 있고 더, 더 많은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영상 주제는 저작권에 관련된 이제 영상이 만들어질 것, 것 같고요. 어, 주로 그래서 좀 이제 만약 영상 만드시는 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취재 방향이 이렇고, 그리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